같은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두 가지 방법으로 그리고 위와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리시오. 겨냥도는 입체 도형을 그 전체적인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그려 나타내준 그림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리고요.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서 나타내주면 돼요. 그런데 평행한 모서리는요. 그릴 때에도 평행이 되게 그려주세요. 평행한 모서리들끼리는 그 길이가 같답니다. 모눈 한 칸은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이 되게, 그러면서 그 길이도 같게, 그럼 이건 6cm가 되겠죠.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으로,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으로. 그런데 보이지 않으면 점선, 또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이 되게 그리세요. 보이지 않는 것은 점선으로 그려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럼 이 직육면체는 가로가 6cm, 세로는 4cm, 높이가 5cm인 직육면체가 되겠네요. 같은 직육면체를 보고 또 하나의 겨냥도를 그려라. 그렇다면 높이가 지금 5cm, 자, 이게 지금 높이예요. 그렇다면 가로는 6cm죠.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이 되게 그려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이는 모서리니까 이때는 실선이죠. 여기도 보이는 모서리 실선으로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이 되게 그려요. 보이지 않으면 점선으로 그려서 표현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랬더니 자, 위에서 보면 가로가 6cm, 세로가 4cm인 직사각형. 옆에서 보면 뭐 왼쪽 옆이든 오른쪽 옆이든 이럴 때 직사각형이 되는데 가로가 4cm, 세로는 5cm인 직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직사각형을 그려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본다 그러면 가로가 6cm, 세로가 4cm인 이런 직사각형이 되겠고, 옆에서 본다 어떻게 되죠? 가로가 4cm, 세로가 5cm인 이와 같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겨냥도는요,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점선으로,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려서 나타내 주세요. 겨냥도를 통해서 입체 도형의 위, 앞, 옆 또는 뭐 이런 뒤의 모양을 알 수 있답니다.